세구님 버전 데스건.
정말 피 다운 발언이었다. 힘내서 할복.
어... 오! 야, 뭐야! 왜 이렇게 잘 만드셨어? 뭐야 이거! 버주님 뭐예요? 바로 받아와야지. 버주님 데스건 써도 되나요? 다운받고 싶어요.
입에서 나갈 줄 알았는데.
와, 완전 잘 만드셨다. 미쳤군. 이것이 바로 세구 라이드 애니메이션의 위력? 어, 뭐야.
백신 맞았네.
없는디? 이거 게임 없는 거 아니... 오씨, 깜짝이야. 어, 아, 씨, 깜짝이야. 어. <laughs> 어, 화면에 갑자기 이상한 거 떠서 나 아이피, 아이피 털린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 어우, 깜짝이야.